일단 뷰어 패스가 뭔지 모르는 분들은 이 뷰어 패스가 뭐냐면 이제는 메이저 경기를 원래 옛날에는 고TV가 열려 있어요. 그냥 이렇게 다른 대회들하고는 다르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보면 바로 눌러서 갈 수가 있어. 그래서 그 고TV 관전을 하거나 아니면 트위치에서 공식 중계방을 관전을 하면은 랜덤하게 박스를 나눠줬었는데 이제는 돈 주고 뷰어 패스를 산 사람들이 이 뷰어 패스를 산 다음에 있는 미션을 다 완료하면은 그 미션 완료 정도에 따라서 그 이런 훈장 같은 거, 핀 이런 거, 이게 제가 카토비체 때 받은 건데 이런 핀의 등급을 매겨가지고 저는 카토비체 때 미션 완료를 다 하고 다이아 핀을 받은 거고, 이제 베를린도 핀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림처럼. 그래서 이제는 뷰어 패스를 사서 핀 등급이 높을수록 많은 개수의 상자를 받는 거지. 정해진 개수의 상자. 예전에는 진짜 100% 운빨이었는데 그래서 뷰어 패스를 사셔야 돼. 근데 이제 뷰어 패스가 또 두 가지네? 이 토큰 어디에 쓰는 거예요? 상자 교환? 아, 그러면은 뷰어 패스만 사면 11,500원, 그리고 9,000원을 더 내면은 상자 3개를 추가로 받을 수 있어. 근데 어떤 상자냐에 따라서는 진짜 이 3개의 상자가 9,000원 훨씬 씹어먹을 돈을 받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되냐에 따라. 아, 그러니까 토큰을 상자로 바꾼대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상자 3개가 확보된 거지. 토큰이 상자로 교환되는 거라고 하니까. 아, 또 토큰만 별도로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제 뷰어 패스 샀고 참가권 사용을 누르면 이제 Activate item 조져서 바로 여기 나오는 것들이 이제 미션이야. 이제 이번 뷰어 패스를 샀을 때의 미션. 임페에서 10라운드 승리, 미라지에서 10라운드 승리. 그러니까 이거 대회에서 사용되는 공식 맵에서 10라운드를 따놔야 돼. Competitive니까 경쟁. 한 판에 10라운드. 그러니까 5라운드 따고서는 패배한 게임 두 번이 아니라 한 게임에서 10라운드를 따내야 된다 이거구만. 어쨌든 뭐 이거는 그럼 5인 큐, 솔큐 이런 거 상관없이 한 게임에서 10라운드를 맵별로 다 따야 되고 대회 공식 맵. 여기부터가 이제 내가 게임하는 게 아닌 관전에 관련된 건데 승자 예측 최소 5개 맞추고 관전하고 5개 맞추고 관전하고 이런 거. 이거를 다 이제 수행하면은 지난 메이저 기준으로 했을 때 다이아, 금, 은, 동 이렇게야 순서가. 이번 베를린 메이저 참가팀 했는데 레전드 시드에 아스트랄리스, 페이즈, 리퀴드, 엔스, MIBR, 레네게이드 저번에 레전드 확정 직구서는 울었었지 코치. 나비, NIP. NIP가 레전드인 게 살짝 레전드 그 자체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NIP가 참 이런 건 안 놓쳐. 그리고 리터닝, 컴플렉시티, 헬레이저, 아방가, G2, 바이탈리티. 얘네는 지역 예선을 거쳐서 올라온 애들인데 뭐 완전 처음 보는 팀도 있네. 나는 개인적으로 이 크레이지랑 사이먼 게이밍 요 두 개는 완전 처음 봐요. 그래서 이제 레전드는 일단 제끼고 좀 알아봐야겠다. 왜냐? 이제 처음에 승자 예측하는 게 뭐냐면 마이너와 그러니까 레전드 시드를 제외한 애들이 그룹 스테이지를 펼치는데 여기에서 내가 이걸 골라야 돼요. 플레이오프로 진출할 것 같은 7개 팀, 그리고 진출할 것 같은 팀들 중에 3대 떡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애들. 그러니까 3승 0패. 그러니까 총 8개 팀을 골라야지. 원래 6, 7개, 3승 0패 할 것 같은 8개. 그리고 이거는 한 번도 못 이길 것 같은 애들. 그래서 뭐 대부분이 이제 이런 듣보잡을 픽하긴 하죠, 여기에다가. 그래서 항상 이런 거를 할 때 어려운 게 뭐냐면, 이거는 이제 플레이오프 가서도 문제인데 3대 0을 만들 수 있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아스트랄리스가 있다고 쳐? 뭐 지금은 조금 약해지긴 했지만, 그러면 아스트랄리스를 3대 0으로 넣을 거냐? 근데 만약에 아스트랄리스가 3대 0을 못 하잖아? 그러면은 걔네가 설령 여기에, 그러니까 플레이오프로 진출할 애들이라고 해도 이거는 틀린 pick'em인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따지면은 두 개를 날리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아스트랄리스를 3대 0에 넣을 게 아니라 어차피 올라갈 것 같으니까 하나를 안전빵으로 확보하자, 이렇게 갈 건지, 아니면 그래도 아스트랄리스인데 하는 식으로 박을 건지, 뭐 요게 약간 머리 쓰는 건데, 님들이 모를 것 같은 팀을 내가 몇 개 같이 보자면, 크레이지. 나 이거 생판 처음 본 애들이거든. 세르비아. 야이씨, 이런 데서도 게임을 하네. 난 뭔가 이런 나라는 인터넷도 없을 것 같아. 어? 뭐야? 근데 월드 랭킹 17등? 어쨌든 간에 이 메이저에 왔다는 것 자체가 아무리 듣보 비용신들을 같아 보여도 한따까리를 하지 않는 이상 못 오거든요. 홀리 쉣! 이거 유럽 마이너에서 프나틱을 조지고 왔네, 크레이지가. 허, 세상에. ESL1 뉴욕 마이너에서 유럽 예선에서 마우스 스포츠를 조졌네. 그리고 이게 뭐 BO1 경기면은 이런 애들 이긴 게 그냥 그렇다고 할 수도 있거든. 이 메이저 챌린저 스테이지나 그룹 스테이지에서 pick'em이 어려운 게 뭐냐면은 단판이다 보니까 이런 애들이 아스트랄리스를 잡는 그림도 나오거든. 나올 수가 있거든요. 완벽하게 막 파헤쳐가지고. 그리고 그걸 상대하는 상대적 강팀은 이런 스타일을 만나본 적이 없다 보니까 적응하는 과정에서 적응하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오래 걸리면은 그런 데서 그룹 스테이지에서 1패를 올리는 거거든, 강팀들이. 근데 지금 보면은 크레이지가 노스도 2대0, 그러니까 BO3를 했다는 건데 프나틱도 2대0, G2하고도 2대1 했고, 마우스 스포츠는 심지어 2대1로 이겼고, 바이탈리티도 16대 14로 한번 잡아봤고. 그러니까 이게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나름의 value를 가지고 있는 팀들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잡았다는 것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가닥을 갖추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얘네들 요행으로 잡았다고 치고 히로익 바로 아래 티어 정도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뭐 엡실론이나 어고나 얼터네이트 어택스, 프로백, 엑스퍼트, 스피릿은 더더군다나 저번에 메이저에 나왔던 애들이야. 근데 이런 애들 완전 찌바른다는 거는 어쨌든 얘네보다는 급이 높다는 것 같은데, 아 이거 크레이지, 이거 어쨌든 다국적 팀이네. 세르비아 3명에 핀란드 1명에. 선수 명단만 놓고 보면은 솔직히 나는 지나가는 느낌으로 얼핏이라도 보내는 얘인 것 같은데 나는 솔직히 잘 몰라요. 팀에 대해서 아는 건 딱히 없어. 허허, 요거 이 친구들 이거 물건이야. 근데 그 뭐냐, 지난 메이저에서 뭐 윈스트라이크, 스피릿, 특히 지난 메이저 때 아방가 같은 애들이 되게 저 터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그룹 스테이지에서 오지게 잘했었거든요. 아이씨, 크레이지. 일단 크레이지 좀 기대되는 팀. 이런 애들일수록 아니야, 일단 말을 아껴야지. 일단 크레이지는 나름 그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언더독의 반란 막 그런 취급을 해줄 만한 팀인 것 같고, 다음에 사이먼 게이밍 한번 보자. 오, 카자흐스탄? 설마 카자흐스탄의 뉴페이스들? 19살. 이거 지금 카스계 세대교체가 점점 오고 있거든요. 야, 둘 다 19살 아닌 것 같이 생겼는데 참. 무슨 나라일까? 아제르바이잔? 바이잔? 아니, 도대체 이런 나라는 동화 속에서 오셨나? 이세계 사람 아니야 이거? 러시아, 벨기에, 카자흐스탄, 아제르바이잔. 어쨌든 CIS로 묶어놨네요. 얘네는 호호 개판이구만 이거. 그래도 솔직히 King of Bets CSGO GG 막 이런 대회 있잖아요. 이런 대회는 솔직히 신뢰가 안 가. 뭔가 승부 조작했을 것 같아. 암드 사파이어 시즌 5 뭐 이런 것도 왠지 암드 붙어있으면 대회도 가성비 있을 것 같고, 얘네는 그냥 정보가 거의 없네. CIS 마이너에서도 뭐 이긴 팀들이 지금 보시면은 그나마 야 얘네를 이겼다고 할 수 있는 팀이 아무리 훑어봐도 윈스트라이크밖에 없어. 근데 엄밀히 따지면 윈스트라이크도 강팀은 아닌데 노련한 팀이거든요. 그냥 여기에는 노땅들이 좀 있어가지고 본딕, 에드워드 이거 나비에서 이제 저승 가기 전에 마지막 꽃길 걸으시려고 에드워드가 여기 왔는데, 그래도 어쨌든 노련한 팀이기는 해요 윈스트라이크가. 그래서 특히나 윈스트라이크 같은 이런 팀들이 그룹 스테이지에서 강팀을 한 번씩 조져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고춧가루 부대. 그러니까 꼭 지네들이 진출은 못하면서 1패를 반드시 안겨주는 그런 색깔의 애들이야. 근데 그런 윈스트라이크를 이겼다는 것만으로도 완전 빠가사리들은 아닌 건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전적들을 보면은 깔끔치는 않아요. 근데 이런 애들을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박아넣자니 BO1이라는 이 진행 구조가 참. 그리고 얘는 일단 여기 후보인데 다시 한번 보면은 이런 세상에 살아 숨쉬는지조차 몰랐던 이런 팀조차도, 이런 팀에게조차도 패배한 드림이터스를 잊어선 안 됩니다. 여기에서 03 떡삼에다가 넣을 팀 후보에다가 이제 드림이터스 영순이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드림이터스 볼 것도 없이 얘를 읽음으로써 드림이터스의 병신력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그래도 드림이터스 한번 예의상 봐줘야지. 드림이터스 보시면 오우씨, 어? 인티즈를 이겼다고? 2대1로? 어? 요거는 아니었는데 인티즈한테 한 번 2대1로 이긴 거 제외하면은 솔직히 뭐 잘난 스펙이 하나 없는 친구들이야 이거. 얘네는 홍군형 좀 나야 돼 이런 애들. 내가 봤을 때 드림이터는 많이 볼 필요 없습니다. 야, 근데 이런 애들도 36등이야? 도대체 뭐지? MVP 몇 등이지 지금? 세상에. 일단 드림이터스 거의 떡삼의 영순위. 그리고 인티즈 보면은 듣보스러워 보이긴 하지만 브라질 하면은 아직까지는 MIBR 루미노시티밖에 못 떠올리는데, MIBR 제외하고 MIBR이 만약에 몰락했다고 가정했을 때 브라질을 대표할 수 있는 팀 꼽아보라고 하면은 루미노시티 아니면 얘네거든? 그냥 약간 중국 카스판 구도처럼 브라질도 얘네끼리 그냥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거든요. 더더군다나 이 켄지비라는 애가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진짜 좋게 봤거든요. 2017년이었나 그때 PGL 메이저 할 때 지금은 나비에 있는 제우스가 겜빗에서 in-game leader 하면서 겜빗이 메이저 우승을 했을 때 얘가 이모탈에 있고 이모탈이 grand final에서 만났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MIBR에 있는 루카스, 헤니, 켄지비 그리고 MIBR에 함께 있었던 볼츠라는 애랑 마지막 한 명 누구였지? 어쨌든 얘는 이 메이저 grand final을 밟아본 애야. 그리고 그때 개 잘했어. 진짜 미친 에이스여가지고 혼자 막 AWP면 AWP, 라이플이면 라이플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얘 진짜 물건이다 하면서 잘 됐으면 좋겠다 했는데 뭐 인성에 하자가 있는지 뭔지 좋은 팀을 못 가요. 메이저 팀을. 어쨌든 간에 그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을 줄 안다고. 그 무대를 밟아봤다라는 거 자체가 그 커리어가 무시 못하거든 절대로. 아이씨, MIBR도 브라질 사람이고 얘도 브라질 사람인데 언어 문제가 왜 생겨. 무슨. 얼마 전에 MVP가 이 인티즈한테 2대0으로 졌잖아요. 그때 막 MVP 뭐하냐 뭐하냐 막 욕하는 사람들 많았는데 뭐 MVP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인티즈가 그렇게 이런 듣보팀한테 지네 라고 할 만큼 약팀은 아니라는 거죠. 피지컬 좋아. 근데 왜 드림이터스 같은 팀한테 졌냐고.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부분. 그래도 얘네는 인티즈는 그래도 상대 전적을 떠나서 붙는 애들의 수준이 일단 드림이터스나 아까 앞서 본 애들보다는 크레이지 제외하고 앞서 본 두 팀에 비하면은 붙는 애들의 수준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루미노시티한테도 2대1로 이기고 퓨리한테도 16대 13으로 이기고 뭐 BO3에선 퓨리한테 졌지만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애들하고 붙어봤다라는 것 자체가 중요하거든. 붙어보고 아 역시 1tier의 벽은 이 정도구나 하고서는 깨달은 게 있고 피드백하고 지네 집 가가지고 이제 연습하고 이러면 성장하는 거야, 사이어인 마냥. 근데 분명히 성장했어야 될 텐데 이 쌍놈의 새끼 드림이터한테 졌다. 여기에서 이렇게 루미노시티, 퓨리아, NRG하고 붙어놓고선. 어쨌든 인티즈가 드림이터스한테 패배한 경험이 있다라는 거는 좀 뼈아프긴 하지만 그냥 액면 name value나 전체적인 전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드림이터스보다는 강한 팀인 건 맞습니다. 컴플렉시티는 북미 팀인데 나름 강팀이야. 나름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강팀에 속한다고 봐야 되겠죠. 샤잠 같은 경우는 되게 오래 게임한 놈인데 AWP를 잘 쏘고 다만 약점이라면 기복이 있고, 오보CS는 이제 개인 스트리밍으로도 유명한 애였는데 FPL에서 상당히 top tier에 있고 프로 씬에서도 유명한 애예요. 어리고, 이거 봐봐, 16살. 미친 어릴 때부터 사륙을 배워가지고 살인 병기로 자라온 녀석. 이제 나이가 되니까 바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마 대회에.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관록이나 뭐 이렇게 좀 짬으로 따지면은 샤짬이 짬 제일 많고, 얘도 이제 리커도 오보같이 어린애가 있다고 해도 잡아줄 애들이 충분히 있고, 컴플렉시티도 솔직히 진출할 수 있는 팀 중에 하나이기는 해. 근데 이제 정말 우선순위가 되는 애들을 넣은 다음에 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이제 고민을 시작해야 되지. 타일로 한번 볼까? 타일로 요즘 개판인 것 같은데. 중국 카스판이 워낙 개판이라 중국에서는 원탑인 건 사실이야. 확실히 멤버가 중국에서 가장 탄탄한 애들로 구성된 팀이기 때문에. 아, 개인적으로는 근데 그 폭발력 있는 엑스큐레이트가 나간 걸 아쉬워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나는 프리맨이 들어옴으로써 더 단단해지지 않았나. 이 썸머가, 이 팬시 썸머가 lurker 플레이를 진짜 잘해요. 개인적으로 처음에 썸머랑 이런 애들 들어왔을 때 되게 기대했었거든. 근데 그 기대에는 못 미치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엑스큐레이트 내비두고 attacker 자리에 프리맨 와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네끼리 뭔가 있었겠죠. attacker를 빼고 엑스큐레이트 받고 프리맨이 attacker 자리에 들어왔으면 뭔가 포지션도 완벽하게 배분이 된 느낌인데 여기에서는 애답 쓸만한 애가 썸바디나 썸머가 쓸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얘만 보고서는 pickem 해보자. 개인적으로 이 팀 자체는 되게 유서 깊은 팀인데 한 번도 top tier가 돼본 적이 없는 역사를 가진 팀이라. 야, 그래도 이 일대에서는 거의 깡패인데, 야, 이 동네에서는 다 이겼네. 거의 다. 리퀴드와 2대1 했다는 것만으로도 상대적으로 name value가 적은 알려지지 않은 팀 중에는 제일 강팀이네요. 현재로서는. 뭐 어구한테 16대 11 질 수 있어. BO1은 리그에선 질 수 있어. 일단 3떡 빵 떡삼 빼고 진출할 것 같은 애들을 먼저 뽑아보자면 바이탈리티, G2 스포츠 일단 꼬라박고, 이제 마우스 스포츠 요즘 생각보다 부진하긴 한데 일단 박아놓고 생각하자고. 그래서 NRG 일단 넣어보고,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깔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방가가 진짜 예수님 하나 계시거든요. 이놈이 진짜 잘해. 일단 AWP main AWPer인데 잘 쏴. 근데 예수님이 아니라 약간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주인공 같지 않아? 오! 에이드렌. 글쎄 얘네하고 시너지가 어떻게 나냐의 문제인데 이 산지도 그 아까 전에 오보CS 말한 것처럼 FPL에서 상당히 유명한 애예요. 프로들하고 게임하는 그런 tier에 있는 애였는데 이제 얘도 아방가 플레이어로 뛰는 거고, 그런 와중에 이렇게 있는 와중에 짬이 있는 에이드렌이 들어오면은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그래, 제일 비슷한 얘가 BIG의 고삐 같은 느낌이 현재 아방가의 에이드렌 같은 느낌인 거죠. 아방가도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여기에서 아이씨 뭐 이렇게 어렵냐 이거. 아, 여태까지 메이저 pickem 중에 지금이 제일 어려운데? 참. 근데 여기에서 이제 헬레이저 제낀다고 쳤을 때 남는 애들이 드림이터스랑 사이먼 제외하고 생각하자. 그러면은 컴플렉시티, 헬레이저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무려 7개가 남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무조건 3떡 할 수 있을 것 같은 애들을 여기에다가 하나 제껴주고서는 여기에 공간을 하나를 확보하자니 솔직히 G2 바이탈리티 둘 다 3대 0을 할 것 같은 포스는 나는 없어요. 나한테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능성을 더 올리고 싶으면은 이런 애들 하나 박아주고 이렇게 하고 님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를 더 박는 거지. 대신에 G2가 설령 진출을 한다고 해도 3대 0을 못 만들면은 이 pickhem은 일단 조진 거야. 하나. 대신에 여기에서 하나를 더 맞춘다? 하면은 그걸로 점수를 메꾸는 거지. 우리의 pickhem은. 그럼 일단 이렇게 받고, 근데 여기에 있는 애 중에 이 모든 팀 중에 3대 0을 할 것 같은 팀이 없어요. 솔직히.
바이탈리티는 비용신 자유 없으면은 숨도 못 쉬는 애들이야. 이거 다 늙어가지고 산소호흡기 달고 있는 거야. 산소호흡기 달고서 휠체어 앉아있으면 자이우가 그 떡대로 4명 휠체어 밀어주는 거의 그런 꼴이거든요. 그러다가 가끔가다 휠체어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뭐 한번 하고. 야, 근데 여기 그러니까 3대0, 0대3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출할 것 같은 팀에다가 박으라고 하면은 갈 수 있을 만한 역량의 팀들이 너무 많아서. 그럼 일단 무조건 갈 것 같은 애들, 진짜 이거 얘네가 뭐 설사약을 먹고 게임하지 않는 한 올라갈 것 같은 애들 3명, 3팀. 우선순위로 가봅시다. 우선순위. 그리고 노스까지 4팀 갈 것 같아. 갈 것 같은데 이제 세 자리를 어디에 양보하느냐. 근데 쇼시 케니에스 한번 믿어봅니다 해서 3떡에다가 G2 한번 꼬라박아주고, 그럼 이 G2 자리에 누구를 넣어주느냐. 어? 크레이지가 발리언스 앤코 거기라고? 아니 그 이름을 들으니까 또 전혀 신뢰가 안 가네. 개 못했었거든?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 적어도 이 팀명으로 활동할 땐 개 못했는데 누가 더 병신일 것인가. 이럴 땐 개개인을 봐야 돼. 나이나 지나온 팀 같은 거. 근데 얘는 나이도 많은 데다가 드림이터스에 뼈를 묻을 아이 같고, 드림이터스로 시작해서 드림이터스로 끝날 아이네 얘는. 4월부터 7월까지, 5월부터 7월까지. 이거는 실력이 병신이거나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다. 사진에서 보여지는 표정은 상당히 쿨남인 것 같은데 20살에 드림이터스에 뼈를 묻을 아이, 23살에 뼛속까지 드림이터스. 이거 뭐 후원 장학재단이야 뭐야 드림이터스. 뭐 이렇게 다 드림이터스만을 위한 애들이야 다. 아, 딱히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에드워드야. 그러면은 야씨 노련한 애 하나 때문에 또 몰라 막 이렇게 될 텐데 그냥 태생이 드림이터스야 얘는. 27일 때. 이게 17이면은 내가 별말 안 하겠는데 27인데 드림이터스로 시작해서 아직까지 드림이터스다? 얘는 일단 DNA가 안 좋은 애. FPS DNA가 안 좋아. 그렇다면 이번엔 아 이거 뭐 병신력으로 따지면은 양팀이 너무 쟁쟁한데? 아방가 넣어주. 내가 봤을 때 헬레이저 못 올라가. 아이씨 몰라 또 오스카 로엘 이런 애들 있어가지고. 아니야 못 올라가. 아 근데 이런 애들이 플레이오프 가서 떨어진단 말이지. 나름의 짬밥은 있어가지고. 아 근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아 근데 짬밥은 있고. 아 근데 못 올라갈 것 같아. 근데 또 오스카가 있어. 로엘도 뭐 하루 이틀 게임하는 애는 아니고. 나의 픽은 안 믿는다고 하지만 지난 메이저 때 제 픽 100% 따라와가지고 다이아핀 다들 얻어가셨죠? 제 픽 따라오신 분들은. 홀리 쉣! 퓨리아 완전 깡패됐네. 얘네 저번 메이저 나왔을 때는 그냥 어디서 굴러먹던 새끼들인가 했는데. 에이, 바이탈리티를 2대0? 얘네는 뭐 자이브가 잠깐이라도 졸면 그라운드 잃는 애들이라 바이탈리티도 솔직히 진출할지 못할지 몰라. 퓨리아 넣자. 아이씨 뭐 이렇게 남는 팀이 많냐. 컴플렉시티도 능력이 없는 애들이 아니야. 그리고 인티즈도 넣어주고 싶어 내 개인적으로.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솔직히 지금 내가 이거 업데이트 픽한다고 해서 경기 메이저 시작할 때까지 못 바꾸는 건 아닌데 지금 할라니까 이거.
아, 근데 여태까지 역대 내가 본 메이저 중에 pickem 제일 빡센 것 같아 지금. 근데 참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이렇게 실컷 했다? 근데 이 메이저 그룹 스테이지는 스위스 리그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디랑 어떻게 붙는지를 몰라. 처음에 어디랑 붙을지도 이거 스케줄 나오기 전에는 모르고 1승을 했어. 그러면은 1승 한 애들끼리 또 붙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포지도 뭐 충분한 뭐 인티즈도 충분한 강팀입니다 했는데 G2, NRG 막 이런 식으로만 만나. 그러면은 저 터지고선 집에 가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게 좀, 아, 근데 타일루도 아까워. 이 타일루가 이런 BO1 스테이지에서 타일루가 진짜 강하거든요. 얘네는 설령 뭐 리퀴드, 아스트랄리스 이런 애들이어도 BO1이면은 이길만한 애들이야. 왜냐면 님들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5-2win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상식 밖의 플레이가 너무 많거든요. smoke 그냥 슥 뛰어들어오거나 걸어 들어오는 것도 아니야. 그냥 막 뛰어와. smoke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유럽 애들이 예측을 못해. 그래서 타일루가 또 이런 데서는 나름 뭔가 복병이야, 복병. 이런 BO1 스테이지에선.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 나는. 제가 봤을 때 모범 답안 한 두 가지 정도 제안해 드립니다. 따라오실 분 따라오십시오. 이렇게 하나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근데 이거 나름 모범 답안인 것 같아. 이거 외의 답안은 약간 도박이 많이 들어가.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pickem? 이 두 가지가 모범인 것 같아. 근데 항상 이 삼떡 떡삼은 좀 버린다고 생각해야 돼. 거의 이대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누가 누구랑 붙을지도 예측이 불가능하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나름의 모범 답안 중 하나? 근데 최근 전적만 봐서는 노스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 그러니까 이 유럽이나 미국 애들이 왜 타일루한테 당하냐면 지들이 맨날 밥 먹듯이 하는 대회에서는 타일루를 못 만나. 근데 메이저나 아니면 타일루가 뭐 재수 좋게 ESL 이런 데 뚫고 와가지고 붙잖아? 그럼 초반에 타일루한테 휘둘려. 그래서 지는 거거든. 카토비체 당연히 다이아죠. 저 따라오신 분들은 다 다이아 됐어요. 저 거의 무당이었거든요 그때. 물론 여기에서 5개만 맞으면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어 솔직히. 원래 이것만 7개고 얘네 못 맞춘다고 쳐도 여기에서 100% 진출할 것 같은 애들, 아씨 어려워 씨발. 이게 어려워가지고 내가 여태까지 못한 거잖아 생각해보니까. 예전엔 이게 가닥이 나왔거든 항상. 근데 이거 거의 베스트 모범 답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지금 요 pickem 딱 요 구도가 베스트 답안 중에 하나야. 그 중에서도 상당히 정확도가 높을 것 같은 답안. 여기에서 그나마 진짜 떨어질 수도 있겠다 싶은 애들, 마우스 스포츠 아니면 포지 아니면 타일루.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를 대체할 애들이 누가 있냐 하면은 딱히 없어. 재수 좋아서 인티즈? 그러니까 얘네는 약간 대진운이 따라줘야 돼. 인티즈 같은 경우는 이런 급은. 얘네 둘은 G2, 마우스, NRG 이렇게가 거의 쥐고 가는 애들인데 요 모범 답안 안에서 하면은 내가 봤을 때 이 5개 맞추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이번 메이저가 진짜 어렵긴 하다. 다른 그 어떤 때보다도 어렵네. 차라리 여런 데에 요 챌린저스 스테이지에 NIP 있잖아? 이러면은 또 pick'em이 겁나 쉬워져. 걔네들이 진짜 수문장이에요. 월드 클래스로 도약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거의 판가름 져주는 애들. NIP가 맨날 뭐 병신 다 됐네 어쩌네 이래도 어줍잖은 애들 올라오면 아주 그냥 혼꾸녕 내주는 게 NIP거든. 너는 아직 멀었다 하면서. 아씨, 생각보다 겁나 오래 떠들었네. 이 pickem 하나 너 어려워가지고 이씨 짱놈의 거 그냥 적당히 고만고만한 애들 올라오면 되지. 뭐 듣도 보도 못했는데 개 잘하는 놈들 올라와가지고 이씨 pick'em을 하기를 어렵게 만들어.